자, 오늘은 8 의법출생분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뜻은 이 법에서 모든 부처님 가르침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대목이겠죠. 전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수보리 어이우나 약 2만 3천 대천 세계 칠보 이용보시 즉시 소득복덕 양이다부. 수보리연 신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여래설 복덕다. 약부유인 어차경중 수지 내지 사구게 등 이타인설 기복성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제불급제불 아녹다 삼막삼보리법 개종차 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첫 두 줄을 보면 수보리 어이우나, 수보리야 어떻게 생각하는가? 약 2만 3천 대천 세계 칠보 이용보시 즉시 소득복덕 양이다부. 만약 어떤 사람이 3천 대천 세계에 가득 채운 칠보로서 보시한다면 이를 통해서 얻은 복덕이 얼마나 많겠는가? 수보리연 신다 세존, 수보리께서 말하시되 아주 많습니다. 세존이시여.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여래설 복덕다. 왜냐하면 이 복덕은 복덕의 성품이 아닌 것이므로 여래께서 복덕이 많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많은 칠보로서 그 보시를 하게 되면 그 보시의 양을 측정이 가능한 생각으로 본다면 복덕이 많다. 그러면 그게 사람마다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것인지 상당히 좀 문제가 되죠. 그런데 그런 것을 떠나서 일단 여기서 복덕성과 복덕을 비교를 하는 것인데 일단 그 세존께서는 우리가 어떤 일을 해서 복덕을 받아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에 측정 가능한 내가 가난한 사람에게 쌀 한 마리를 주고 나의 복덕은 얼마만큼 된다 하고 방송에 나온다든지 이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그 사람이 행복을, 정신적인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그 사람에게 어떤 돈을 버는 방법이나 아니면은 정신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을 가르쳐 줬을 때에 그것이 진정한 복덕의 성품이라는 거죠. 그런 성품, 이 성품은 어떤 양으로 잴 수 없는 아주 무위의 그런 복이기 때문에 이것을 지금 비교해서 설명을 하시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예가 있는데, 옛날에 적에 중국의 양무제라는 사람이 절을 많이 짓고 스님들께 보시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달마대사를 만나서 자기가 이렇게 했는데 그 복덕이 얼마나 되냐 하고 물었죠. 이 달마대사가 복덕이 없다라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보시했는데 나가 그 절에 그 다음에 너희 스님들께 그래서 나와 너를 둘로 나누는 그런 분별심 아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복덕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은 다시 이 금강경 바로 이 의법출생분하고 연결이 되는 겁니다. 나라는 집착심을 내려놓아라, 아상을 내려놓아라. 그래야 하는 바 없이 해야만 그것이 복덕의 성품이지, 나를 내세우면 그것은 복덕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분별심을 타파하고 난 다음에 일어나는 정신적인 어떤 만족, 행복, 이것을 더 강조하기 위한 겁니다. 하나의 더 예를 들면, 그러면 자연이 우리에게 보시한 복덕은 얼마나 되는가? 자연이 공기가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죠. 물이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죠. 햇빛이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죠. 그러면 이런 것은 무한한 복덕이죠. 무한한 복덕인데 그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바 없이 자연이 내가 지금 공기를 만들었네 하는 그런 하는 바가 없잖아요. 그런 거 없이 우리에게 공기를 넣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한 것이 복덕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연이 멸하면, 자연이 파괴가 되면 우리도 멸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나도 죽고 나면 자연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나와 자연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어떤 그 관계에 의해서, 인연에 의해서 존재하는 것이죠. 공생이죠. 상호의존이죠. 이러한 것을 이 의법출생분에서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다음 기절은 약부유인 어차경중 수지내지 사구게 등 위타인설 기복성피. 만약 어떤 사람이 이 경 가운데 사구게만이라도 받아 지녀 남을 위해 설한다면 그 복덕을 보시한 복덕보다 훨씬 더 수승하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사구게는 뭐냐면 금강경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들을 넉자로 만들어서 구절로 제시하는 건데, 우리가 열의실견분에서 이런 구절을 봤습니다. 범소유상 개시허망, 모든 상이 있는 모든 것은 다 허망하다. 약견재상 비상, 그러한 모든 상들을 상이 아닌 것으로 본다면 즉견여래, 그때 여래를 만날 것이다. 핵심 기절이죠. 이와 같은 핵심 기절이 금강경에서 총 4번이 나오는데 5분, 10분, 26분, 32분 여기서 나옵니다. 이러한 사구게를 이해를 하고 받아지녀서 남을 위해서 설한다면 그 복덕이야말로 칠보로 보시한 복덕보다 더 많다는 거죠. 왜냐하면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가난한 사람에게 쌀 한 마리를 주는 것보다 어떻게 돈을 버는지 아니면 어떻게 정신적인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지, 그러면 그것은 금강경을 설명을 하고 이 사구게만이라도 설명을 하고 그렇게 한다면 그것이 바로 정신적으로 무한한 자유를 누릴 수가 있고 정신적으로 행복을 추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야말로 복덕성이다 라고 보는 거죠. 또 하나의 예를 들면 옛날에 그 나무꾼으로 혜능대사가 공부도 글자도 안 배우고 부모 어머니를 모시기 위해서 나무를 열심히 해서 어느 날 여관에 나무를 재다 주고 어떤 손님이 금강경 있는 것 중에 장엄정토분에서 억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글귀를 듣고 크게 깨달으셨습니다. 그때가 혜능대사 나이 24세 때였는데 661년이죠. 그때 깨달고 나서 오조 홍인대사를 만나 뵙고 그 육조 조사로서 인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육조 혜능대사께서 이 불교를 선불교로 크게 개창하셔서 중국뿐만 아니라 한국, 일본, 동남아시아에서 이 선불교가 지금까지도 몇천 년 동안 번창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야말로 복덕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상을 타파하는 금강경의 아주 뛰어난 면을 짚어주신 것입니다. 다음 기절은 하이고 수보리 일체 제불급 제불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법 개종차 경출. 왜냐하면 수보리야, 일체 모든 부처님과 모든 부처님의 최상의 깨달음도 모두 이 경전 금강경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부처님도 부처님의 깨달음도 우리의 궁극적인 차원에서 나왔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 또 이 진리에 의해서 새로 태어나듯이 이 말씀은 뭐냐면 이 깨달음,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금강경을 통해서 깨달았다고 한다면 그 깨달음을 가진 그 모든 부처님, 그런 분들은 내면이 바뀐다는 거죠. 외면은 그대로 깨달기 전이나 똑같지만 내면은 생각하시는 것, 복덕과 복덕성을 알게 되시고 하는 바 없이 옳은 일을 하시고 수행을 하시고 보임을 보여주시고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복덕성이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줄은 수보리야 이른바 불법이란 불법이 아니니라. 지금까지 불법, 금강경이 모든 법의 원천이다라고 강조를 하셔놓고 지금은 불법자가 적비불법이다 해서 하신 말씀을 지금 이렇게 부수어 버리시는 적비 논리를 사용하셨는데, 부처님께서 금강경에서 적비 논리를 아주 일관성 있게 많이 사용하십니다. 어떤 설법을 하시고 나서 그것은 그것이 아니니라 라고 하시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하시냐면 시명 뭐뭇이다. 그럼 요 앞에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적비불법이면 그 뒤에 뭐가 생략됐냐면 시고 시명 불법, 불법이 아니다. 그 이름이 불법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부처님이 어떤 것을 설하셨는데 그 설하신 데 대해서 어떤 관념에 사로잡히면 그 또한 아상이나 집착심, 분별심에 빠지기 때문에, 그러면 이 앞에서 지금 줄곧 부처님이 일관성 있게 강조하시는 게 아상을 타파하라, 아상을 내려놓으라고 하시는데 부처님이 어떤 새로운 진리를 가르칠 때에 이것이 무엇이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모두 거기에 또 그 관념에 사로잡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것이 바로 또 아상이 되는 거죠. 분별심이 되고 집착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내려놓아라 라고 하기 위해서 적비 논리를 쓰시는 겁니다. 이 적비 논리는 부처님이 가지고 계시는 아주 특별한 교수법입니다. 우리의 일체의 아상, 일체의 집착심, 일체의 분별심을 타파하기 위해서 쓰시는 방법이 적비 논리입니다. 자, 그럼 이것은 긴가? 그럼 이거는 이보다 긴 것을 만나면 짧은 것이고 이보다 짧은 것을 만나면 길게 되겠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하나를 보고 이것은 이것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흔히 들은 이야기가 있죠. 산은 산이고, 산이고 물은 물이다. 그러나 우리가 거기에 집착하면 안 되기 때문에 산은 산 아니고 물은 물 아니다. 적비 논리를 쓰시는 거고, 그런데 시명, 이것은 이 이름이 산이고 이 이름이 물이다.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산은 산, 물은 물, 처음에 우리가 출발했을 때는 분별심을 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그 분별심을 깨기 위해서 산은 산 아니고 물은 물 아니다. 적비를 쓰시는 거죠. 왜냐하면 인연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는 시명, 이것은 산이고 이것은 물이다. 그래서 산은 산, 물은 물. 이때는 분별심을 깨고 난 다음에 산이 될 수도 있고 세무가 될 수도 있고 물이 될 수가 있고 얼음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불법과 깨달음이 세계 칠보보시복덕보다 더 소중하다는 말씀을 하시고서는 그것을 매달리지 말라고, 집착하지 말라고 깨버리시고 적비불법이다 라고 하시지만 그 뒤에는 시명, 이것이 불법이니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